꿈이 없는 백성은 망한다는 이야기가 있죠. 우리가 꿈을 잃어버리게 되면 우리는 많은 것들을 잃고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옛 속담에 오르지 못할 나무는 쳐다보지도 말라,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요. 저는 이 속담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끔 그런 이야기를 하는 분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르지 못할 큰 나무가 있으면 쳐다보기라도 해서 좀 뭔가 꿈을 가질 수 있는 것 얼마나 좋은 일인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에 사명과 비전이 주어졌으면 우리 모두는 그것을 향해서 달려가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왜냐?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통하여 역사해 주시고 또 복음의 진리를 통해서 이 세상을 바꾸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 교회의 역할이라는 것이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하나님 바로 그런 자리에 우리를 부르시고 인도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위대한 메시지를 남겨주고 있습니다. 믿음 생활은 강을 건너는 것이다, 이런 내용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을 부르셨죠. 하나님께서는 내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 약속의 땅으로 갈 것을 요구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유프라테스 강을 건너게 되었죠. 강을 건넜다는 말은 바로 히브리어로 하비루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에서 이제 히브리라는 말이 나오게 됐는데요. 그 히브리란 말은 강을 걷는 사람들, 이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약속의 땅을 향하여 강을 건넜다는 데서 히브리라는 말이 나오게 되었고요. 히브리 민족의 근원이 있게 된 것이다, 이렇게 설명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후에 이스라엘 후손들은 애굽 땅으로 내려가게 되었고 그 땅에서 430년 동안 노예 생활을 감수해야 되었습니다. 마침내 하나님은 그들의 간구에 응답해 주셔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할 수 있도록 이끄셨죠. 출애굽의 여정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도움으로 홍해를 건너는 기적과 만나와 메추라기를 체험하는 그런 특별한 신비한 삶을 경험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불평하며 원망하기까지 했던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이들의 부정적인 시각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가나안의 거인족을 바라보면서 너무 두려워한 나머지 가나안을 포기하게 되었고 40년간 광야에서 허송세월을 보내게 되는 안타까움의 역사가 있게 되었죠.
홍해는 장정 수만으로 그렇게 계수한다 해도 60만 명이 넘는 그런 아주 많은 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40년간의 광야 생활로 인해서 다 죽음에 이르게 되었고요. 믿음의 눈을 가지고 있었던 여호수아와 갈렙, 그리고 출애굽시 20세 미만이었던 다음 세대들만이 요단강을 건너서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갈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요단강은 이렇게 믿음의 사람들만 건널 수 있는 땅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믿지 못한 사람은 요단강을 건널 수가 없는 사람들이지요. 가나안 그 인족을 보면서 두려워 떨던 사람은 요단강을 건너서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미래를 두려움으로 바라보는 사람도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불평하고 원망하고 언제나 부정적인 시각을 가진 사람도 역시 약속의 땅을 쟁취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새로운 세계를 바라보는 긍정적이고 또 창조적인 시각을 가진 사람들이 미래의 주인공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언제나 새 시대는 믿음의 사람, 꿈의 사람들에 의해서 펼쳐져 나갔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을 쓰시는 겁니다. 요단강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반드시 건너야만 했던 첫 번째 난관이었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지난 시간 동안에 불순종하면서 지내시다가 실패에 실패를 거듭하신 분들이 계십니까? 이제 모든 과거를 광야에 묻어두시고요, 새 세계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갈등과 번민 때문에 믿음의 성장을 이룰 수 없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까? 모두 광야에 묻어두고 이제 새로운 세계를 향해서 나갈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배에 실패하고 기도 생활에 나태하고 말씀 생활에 게을리했던 사람들이 있습니까? 이제는 정말 요단강을 건너야 할 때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거기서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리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기 위하여 우리의 모든 삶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쉬운 여정을 허락하지는 않으셨습니다. 요단강을 건너는 모험을 하도록 요청하고 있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게 되는데요. 엎드려 기도할 것을 요구하고 땀과 피를 흘려 영적인 전쟁에 임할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축복은 때론 고난이라는 보자기에 쌓여서 우리에게 찾아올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신앙은 느낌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은 신앙생활하면서 자기의 느낌대로 모든 것을 감당하려고 할 때가 많이 있는데요. 신앙은 느낌이 아닙니다. 말씀에 따른 결단이 바로 신앙입니다. 그 결단이 있을 때마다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신앙의 깊은 자리에 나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요단강을 건너게 되었을까요? 첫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말씀의 내용은 불신앙의 상태에서 떠나는 결단이 그들에게 있었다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 본문 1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그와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이런 말씀이 나타나고 있죠. 싯딤은 어떤 곳이었습니까? 창세기 14장 10절의 말씀을 보게 된다면 싯딤은 역청 구덩이가 있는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역청은 아스팔트 같은 그런 아주 물렁물렁하고 그 다음에 시큼한 그런 석유 원유의 그 구덩이라고 이야기해 볼 수가 있습니다. 빠져들게 되면 헤어나올 수가 없는 그런 지역이었죠. 때문에 이 싯딤을 떠났다는 그 의미는 영적인 의미로서 이 땅에 썩어질 것들로부터 떠나게 되었다, 이런 결단의 모습을 우리에게 설명해 줍니다. 우리는 세상에 매여 살고 그 재미로 살아가던 속물건성을 떠날 수 있는 그런 우리의 과단성 있는 행동이 필요한 것이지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데 방해되는 습관적인 죄와 갈등과 불신앙을 떠날 수 있어야 합니다. 실패의 흔적에서 떠날 수 있는 그런 우리의 과단성 있는 행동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을 때에 진정으로 신앙의 진보를 이룰 수 있는 길이 허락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시각에서 머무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 자리에서 떠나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말씀만 바라보고 우리의 신앙의 정진을 이룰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을 갖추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런 자리에 우리의 모든 삶이 이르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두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만 바라보고 말씀을 따르는 그런 모습을 가졌습니다. 요단강을 건너기 위해서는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되는 우리의 모습이 필요합니다. 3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clears throat> 너희는 너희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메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의 거리가 2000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 하지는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행할 길을 알리니. 2000규빗은 약 한 900m 가량 되는 거리를 말합니다. 본대와 이 언약궤가 나아가는 사이의 거리를 말하는 것이지요. 왜 그런 거리를 뛰게 되었다고요? 지금 200만이 넘는 사람들이 광야 생활을 해오고 있고 행호를 갖추고 하나님의 명령하신 곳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요단강을 건너야 할 때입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만 볼 수 있도록 언약궤를 너무 가까이 두어서는 안 되는 것이고, 또 너무 멀리 두어서 언약궤가 보이지 않도록 해서도 안 된다.
200만 모든 백성이 언약궤를 바라볼 수 있는 만큼 거리를 두고 언약궤로부터 시선을 떼지 말고 언약궤를 따르라. 이게 바로 하나님의 요구의 방법이었습니다. 내가 너희를 앞장서 가리라. 너희 가는 길은 내가 개척해 주겠다. 너희들이 따로 행동하지 말고 내가 이끄는 대로 나만을 바라보고 나아가라. 이것이 바로 요단강을 건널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지해야 될 말씀의 내용이었습니다. 앞장서 가시는 하나님, 얼마나 멋진 하나님이십니까? 우리의 인생을 지켜봐 주시고 그냥 방관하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우리의 인생에 직접 개입해 주시고 앞장서 가시고 그 뒤를 따를 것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런 하나님을 믿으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분에게만 우리의 초점을 집중시키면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영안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달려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의 결단이 있을 때에 그 속에서 우리의 참된 변화의 과정이 따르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기쁨을 체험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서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조그마한 구멍가게를 열어도 기도보다 먼저 모든 것들을 앞서 행하지 마세요. 우리는 마음이 급하다 보면 우리의 생각이 앞서서 뭔가 저질러 놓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러다 안 되면 하나님을 찾죠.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은 그게 아닙니다. 하기 전에 나만을 바라보고 내 뜻이 어디 있는가를 먼저 살펴보라. 이게 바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신앙의 내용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감당할 때마다 이런 우리의 모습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우리의 마음 중심에 모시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우리의 모습들이 필요한 것이지요. 여러분, 신앙생활을 변두리로 취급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변두리로 취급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나님을 그토록 무시하고 내 위주로 살아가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왜 그 일에 개입하시겠습니까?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우리의 중심으로 모든 것들을 생각하면서 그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그런 욕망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그러다가 안 되면 하나님께 불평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내 편이 아니셔. 내가 그토록 갈구하는데 하나님이 이럴 수가 있어? 이런 말을 자연스럽게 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앞장서며 달려가는 사람에게 모든 인생에 앞장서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친히 길을 열어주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스스로 성결하게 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그런 반응을 드러냈습니다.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하나님이 5절의 말씀에서 이와 같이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지금 넘실대는 요단강을 건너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이 말이 합당한 말입니까? 200만이나 되는 그런 수많은 사람들이 요단강 앞에 서 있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창궐하게 솟아오르는 물을 바라보면서 한결같이 조바심을 내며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강을 어떻게 건널까요? 저들이 안타깝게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고 있는데 하나님의 응답은 뭐예요? 너희는 자신을 성결케 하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셨습니다. 얼마나 우리가 이성적으로 생각한다면 엉뚱한 그런 말씀의 요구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는 대답은 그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조금만 더 올라가게 되면 다리가 있을 것이야. 그 다리로 건너면 되니까 조금 참았다가 그 다리로 향해 가면 되는 것이야. 아니면은 좀 둘러봐라. 둘러보다 보게 되면 나룻배가 있을 거야. 그 나룻배를 이용해서 이 강을 건너면 돼. 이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라고 있는 그런 응답의 내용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전혀 엉뚱한 내용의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신을 성결케 해라. 이 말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그 전략이나 방법이 문제가 아니다 이거예요. 너희에게 중요한 것은 바로 거룩이다. 내 앞에서 갖출 것을 먼저 갖추면서 진정으로 앞으로 진행될 일들을 기다릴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자세가 지금 필요할 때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너희를 쓰기에 합당한 사람인지 내가 한번 살펴보겠다는 거예요. 나는 준비된 그릇대로 쓸 거야. 그러니까 네가 지금 어떤 모습으로 구비되어 있는가? 너희 자신을 스스로 돌아보고 성결함을 유지하라. 그렇게 요구하시는 겁니다. 문제는 방법이 아니라 신앙이었습니다. 문제는 정책이 아니라 성결의 문제였습니다. 거룩의 문제였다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돌아보질 않고 우리의 현실에 매이다 보니까 몇 번 기도해보고 그냥 안 되면 또 말들이 많. 이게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면 얼마나 하나님의 뜻과는 이반되어진 우리의 행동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충분히 직감해야 될 겁니다. 느헤미야가 성문을 수축하는데 양의 문을 제일 먼저 수축했습니다. 양을 잡아 제사 드리는 문을 제일 먼저 수축했다는 것이죠. 당시 무너진 곳이 사방팔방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제일 먼저 예배를 수축하라, 기도를 수축해라, 너희 제단을 수축해라, 너희 영혼을 거룩하게 해라. 이게 바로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야. 그렇게 요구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못생긴 그릇, 작은 그릇 다 쓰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절대로 쓰시지 않는 그릇들이 있죠.
더러워진 그릇은 절대 쓰시지 않습니다. 주님의 일에 쓰임받기를 원한다면 우리의 자신이 먼저 정결함을 유지하고 거룩한 생활을 정말로 지향하며 살고자 하는 그런 우리의 삶의 결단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입술을 쓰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뭘까요? 우리의 입술을 성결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우리의 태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손발을 쓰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손발을 거룩하게 준비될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삶의 판단이 필요하겠죠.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쓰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심령을 깨끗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준비된 모습이 우리에게 먼저 성결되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비전을 이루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꿈과 비전을 거룩한 것으로 지향하며 맞추어 나가는 그런 우리의 모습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 교회를 쓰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럼 우리 교회를 거룩하게 지향하며 나갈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영혼들이 하나님의 선한 뜻을 바라며 깨어있는 모습을 갖추고 성별된 일에 마음을 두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 내용에 우리의 초점과 우리의 뜻을 맞출 수 있는 그런 우리의 태도가 필요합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그런 이야기를 했죠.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내 주장을 앞세울 때가 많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기도의 자리는요, 내 주장을 다 내려놓는 자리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것이 바로 기도의 가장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내 주장만 하다가 그냥 끝나버립니다. 그러니까 기도가 기도답지 않게 결과가 나타나는 그런 모습이 많죠. 기도는 지속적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무엇을 원하시는가를 끊임없이 돌아보면서 찾고 나가는 그런 우리의 모습들이 있어야 될 자리인 것입니다. 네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음으로 행했습니다. 요단강을 건너기 위해서는 믿음으로 발을 내딛는 그런 모습이 필요한 것입니다. 15절 하반절과 16절 상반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의 내용이 있습니다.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물은 아직도 넘실대고 있습니다. 언덕까지 물이 차오르고 있었습니다. 가장 수위가 높을 때였습니다. 그런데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에 이르러 그 발을 물가에 내리자마자 물이 갈라졌습니다. 물이 갈라진 다음에 제사장들이 발을 들여다 놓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믿음으로 발을 내딛게 되니 그 요단강 물이 갈라지게 되었다고 성경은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이 먼저 선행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는 언제나 뭐예요? 하나님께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그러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내가 믿지요. 하나님, 내 사업을 번창케 해주세요. 그러면 십일조도 하고 내가 충성 다 할게요. 하나님 살아계심을 좀 증거해 보여주세요. 그럼 내가 믿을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요구할 때가 많죠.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전혀 정반대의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으면 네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믿으면 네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믿음이 우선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이 말 속에 두 가지의 동사가 있죠. 믿다와 본다는 거예요. 이 순서는 성경에서 항상 똑같이 나옵니다. 뒤집어지는 법이 없습니다. 성경에서 요구하는 내용은 믿음, 그 다음에 보는 거예요. 믿은 다음에 결과가 나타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언제나 이 말을 바꾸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보여주세요. 내가 믿을게요. 성경이 요구하는 바와 전혀 반대의 내용을 가지고 신앙생활에 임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내가 믿으면 하나님이 그 영광을 허락해 주실 겁니다. 믿음에 따른 결단과 용기와 실행할 수 있는 그런 우리의 판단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정말 우리의 신앙에 뭔가 변화가 있어야 될 중요한 시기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몇몇 사람이 변한다고 그래서 우리 교회가 변하는 것 아니에요. 우리 전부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변하기를 원할 때에 우리 교회가 변하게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될 겁니다. 우리 개체 개체 한 사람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믿음을 앞세우고 믿음 바대로 행동할 수 있는 그런 우리의 모습들이 있게 될 때에 우리 교회는 참으로 하나님이 원하시고 바라시고 기뻐하시는 교회의 참된 모습을 이루게 될 겁니다. 이제 함께 인생의 요단강을 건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 일에 개입해 주시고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결단들이 진정으로 신앙의 깊은 자리에 들어가기를 원하고 성숙된 신앙생활을 지향하기를 원하게 될 때, 진정으로 내 신앙이 업그레이드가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신앙에 따른 그 모든 믿음의 결과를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실 겁니다.
우리 모두가 이와 같이 성숙하고 하나님의 바라시는 그 신앙의 참된 모습을 이루어서 우리의 인생의 요단강을 넘고도 남는 그와 같은 귀한 신앙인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도전을 주시고 하나님의 선한 뜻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이 어려운 세상 속에 우리는 많은 난관에 봉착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는 자리인데도 우리는 믿음보다도 먼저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믿음 바대로 행동할 수 있는 성숙함이 우리의 삶 가운데 허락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인생길에 승리에 이를 수 있는 복된 길을 헤쳐갈 수 있도록 주님 친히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